안녕하세요, 프록입니다. 네, <laughs> 저번에 찍었던 개구리알 관찰했던 거 다음 편이에요. 저번에 세로로 찍었다가 동영상이 약간 잘려 보이는 듯하게 그렇게 나와가지고 이번엔 가로로 찍어볼게요. 지금 한 하루 정도 지났는데 보니까 어디 보자. 네, 저 알, 이, 네, 지금, 네, 그 알들은 길어졌어. 초점이 안 잡히네. 너무 가까워서 그런가? 보인다. 하여튼 좀 가까워서 좀 초점이 잘 안 보이는데, 알이 몇 개가 약간 올챙이 형태를 띄기 시작했어, 이제. 이런 것도 그렇고. 이제 한 이틀 정도만 있으면 곧 부화할 것 같은데, 빨리 부화했으면 좋겠어요. 네, 여러분. 네. 얼른 올챙이가 돼서 깨어나는 걸 기다리면서, 네, 여기까지 찍을게요. 그리고, 네, 여러분, 미리 말씀드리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